안녕하세요. 오늘은 DMC래미안e편한세상 7월 실거래 내역 및 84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7월 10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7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84A3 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3년도 1월 달에 2층이 9억 4,200에 신고되면서 23년도 이후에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25년도 4월 달에는 15층이 13억 2,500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7월 5일자로 4층이 13억 1천만 원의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84 타입 기준으로 봤을 때 낮은 순으로 정리를 보면 84A 타입 중층 남향이 매매 12억 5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210동의 84A3 타입 저층 남동향도 매매 12억 8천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순으로 정리를 했을 때 109동의 84A 타입 중층 남동향이 매매 14억 1천만 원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08동의 84A 타입 고층 남동향도 매매 14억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84 타입, 84A 타입 기준으로 봤을 때 매물대역 하단이 12억 5천부터 상단 14억 1천만 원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위치는 서울 서대문구 북가좌동이며 총 51개 동 3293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고 35층까지 되어 있으며 2012년도 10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1.48대가 되겠습니다. 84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년도에는 월평균 6.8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1억 1천만 원대를 보였는데 21년도에는 월평균 2건, 거래 건수는 3분의 1 토막이 났는데 평균 매매 금액은 13억 2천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2억 1천만 원이 급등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전년 대비 18.9%가 상승했고 최고가 14억 3천이 나왔던 시기가 되겠습니다. 22년도에는 월평균 0.8건, 또다시 거래 건수가 3분의 1 토막 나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11억 3천대로 전년 대비 14.8%가 폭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23년도에는 월평균 2.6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0억 9천대로 11억 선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24년도에는 월평균 6.3건, 총 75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11억 7천대까지 전년 대비 7% 상승으로 반전했습니다. 25년도는 현재까지 월평균 9.1건, 현재까지 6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2억 5천대로 2년 연속해서 상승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 6.4%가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 1년간 거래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24년도 7월 달에 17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2억대를 보였었고 8월 달에는 12억 1천만 원 선, 9월 달에는 11억 5천대까지 떨어졌었는데 10월 달 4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2억 4천대로 반등을 했습니다. 11월 달에는 3건이 12억 7천대까지 이렇게 상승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12월 달에는 거래가 한 건도 없었으며 1월 달에 11억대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2월 달에는 12억 2천대, 그리고 5월 달에는 12억 5천대, 6월 달에는 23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12억 7천대, 7월 달에 한 건이 13억대 나오고 있는데 2월 달부터 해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매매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노란색 칠한 부분들이 타입 중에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인데 주로 25년대 최고가들이 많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저가는 23년대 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연도별 매매 건수를 보면 23년도 65건, 24년도 113건이 거래됐으며 25년도 상반기 현재까지 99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대폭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월별 매매 건수를 한번 살펴보면 24년도 2월 달에는 한 건이 거래됐습니다. 3월 달부터 6월 달까지는 9건에서 12건 정도 거래가 됐는데 7월 달에 34건이 거래되면서 24년도 이후에 월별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그 이후에는 거래 건수가 감소하면서 24년도 12월 달에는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25년도 1월 달에 2건, 2월 달에 9건, 3월 달에 28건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6월 달 현재 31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